십일월 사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멍에를 지고 안식으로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에 한때 수고한 그대여 떠나라 뭐, 뭐 그런 비슷한 뭐 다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구호를 내걸고서 광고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말을 많이 인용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요즘 시대 사는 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당신이 원하는 게 뭐냐라고 질문하면 열이면 일곱 여덟은 쉬고 싶다는 거예요. 아유, 좀 쉬고 싶어요. 이번 주에는 그냥 푹 쉬고 싶어요. 쉴 거예요. 뭐 이런 거예요. 그 쉬는 방법이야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아주 상례적인 그런 답변이 되어 있는 거죠. 그만치 삶이 고달프게 여겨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도 그 쉼을 갈망하는 그런 시대인 것은 분명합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멈춰 쉬고 싶은 마음, 모든 짐을 내려놓고 싶어하는 그 간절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참된 그 쉼에 대한 그 의미와 은혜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주님의 전제 말씀이에요. 오늘 대부분 사람들은 쉼에 대한 남다른 애착을 보이고 있는데 그들이 외치는 그 쉼이라는 건 근로에 지친 그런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위 우리가 요즘 뭐, 어, 말하는 백수, 백수조차도 쉼을 갈구하는, 쉬고 싶다는 거예요. 아, 백수가 맨날 쉬면서 무슨 쉼이야 그럴지 모르지만 이는 쉼의 문제가 그렇게 비단 육체적인 고단함에서 어떤 국한되고 제한된 그게 아니라 인간의 존재론적인 어떤 깊은 갈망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죠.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그 고단함이 풀어지지 않을까 하는 거죠. 주님께서 이러한 우리 마음을 갖다가 꿰뚫어 보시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초대는 단순히 그저 피곤하고 뭐 이런 피로 해소를 넘어서 영혼의 깊은 안식을 위한 부름이라는 것쯤은 우리 모두가 다 아는 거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래 모세의 인도함을 받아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갔지만은 그들은 예상과는 달리 말이죠. 편안하거나 뭐 안식이거나 쉬거나 뭐 널널하게 놀고 먹고 마시고 이런 것과는 전혀 거리가 먼 아주 수고와 시련의 연속이었잖아요. 늘 전쟁, 그 땅을 정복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나아간 그 발걸음들이었단 말이죠. 하나님 백성들의 상징적인 그 의미를 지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역사적 사회적 환경 속에 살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끊임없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궁극적인 천국의 평안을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모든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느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한다고 쉴 수 없는 그 상황적인 걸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의 헛된 욕망과 경쟁 속에서 허덕이기도 하고 또 죄책감과 염려, 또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것들을 어깨가 짓눌리기도 하면서 조금이라도 편안한 마음과 쉼이 있는 그런 육체적인 삶을 또는 정신적 생각 또 그리고 영혼의 삶을, 삶을 갈망하게 된 거예요. 그렇지만 세상의 방법과 상황적 조건 속에서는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찾기라는 건 쉽지 않은 거죠. 이는 우리가 추구하는 쉼이 단지 피로를 푸는 것처럼 그 뭐, 어? 약간 잠을 자고 일어나면 쉬고 풀리고 이런 것을 넘어가지고 영혼 깊숙이 자리 잡은 근원적인 수고와 짐으로부터의 해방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죄에서의 대속의 은혜와 평안함이 아니고서는 목이 마른데 물을 마셔야겠는데 소금물 마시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래 고백하는 그 정도 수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쉼은 그럼 어떤 형태의 쉼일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쉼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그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빈둥거리는 그런 상태의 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쉼이라고 하는 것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고 명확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제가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지우는 멍에를 메고 배워야, 그런 겸손한 상태를 이루어야 우리가 비록 비로소 쉼을 얻게 된다는 말씀이죠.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운 걸 통해서 얻게 되는 영혼의 안식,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벗어야 할 그 무거운 짐은 대체 무엇이기에 우리 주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는 그 수고로움까지 감수하며 벗어나야 되는 걸까요? 바로 죄의 짐, 죄책으로 인해서 얻게 된 염려와 고통입니다. 죄의 결과는 영원한 멸망, 곧 영원한 불못이라는 처참한 운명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짐을 벗지 못하는 어느 누구도 평안한 쉼을 얻을 수가 없고 안식을 얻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 죄의 짐을 벗어야 하는 절박한 과제인 거죠. 다윗 왕이 밧세바 간음하고 나서 우리아를 죽였는데 그 양심은 죄책으로 인해 가지고 잠을 자지 뭐 극심한 영적, 정신적, 심적인 고통을 겪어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사 절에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운데 마름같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죄의 짐이 얼마나 영혼에 피폐하고 황폐하게 억누르고 짓누르는 그런 것인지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잖아요. 그런 그가 죄를 자백하고 사하심을 입었을 때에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린 자는 복이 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즉각적인 회복과 평안을 경험한 걸 고백하고 있어요. 죄의 짐이 얼마나 무거움, 주님 안에서 죄 용서를 받는 것이 얼마나 큰 쉼과 자유를 가져다 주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예를 들 수가 있죠. 이 멍에를 매는 건 쉼의 우선적 요건임을 알 수가 있어요. 주님의 멍에를 매는 것은 이 무거운 죄의 짐을 벗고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영혼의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얻는 유일한 길인 거예요. 오직 주님 안에서 죄 용서를 받고 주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만이 해결될 수 있는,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거죠.
죄의 짐을 벗을 만한 멍에는 그럼 어떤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우시는 이 멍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말이에요. 그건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가벼운 멍에와 짐은 무엇일까요? 그걸 일컬어서 어거스틴은 이 가벼운 멍에는 깃털처럼 가벼운 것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지기가 그렇게 무겁지 않다 이 말이죠. 이 멍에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 주시는 규제, 곧 주님의 사랑의 계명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멍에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를 억압하는 게 아니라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진정한 자유와 생명을 그리고 인도하기 위한 사랑인 거예요. 마치 문을 닫아 걸어야만이 어린아이가 밖으로부터의 맹수나 또 징그러운 동물들로부터의 위험으로부터 지키는 것처럼 주님의 계명은 우리를 세상의 죄악과 그로 인한 고통에서 보호하는 거예요. 주님의 목적은 그거예요. 그 안에서 주님께 주신 놀라운 평안과 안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동안 겪는 영육간의 모든 무거운 짐은 결국 죄로부터 기인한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지 않고선 이룰 수 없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계명과 주님의 멍에를 기꺼이 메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죄의 무거운 짐을 벗고 결국 참된 평강의 삶을 누릴 수 있고 희망과 소망이 가득 찬 그런 기쁨이 기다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기쁨과 평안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이 가벼운 멍에를 통해서 우리 이 땅에서 평안을 경험할 뿐이 아니라 장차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소망을 가슴에 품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쉬운 멍에를 메고 평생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영원한 안식까지 누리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